그 지역의 이슈를 집중 취재해서 전해드리는 평상데스크. 오늘은 평창 발왕산에 위치한 한 리조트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상데스크의 이호석이고요. 오늘 자세한 말씀 전해드리기 위해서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발왕산 해설사 이희정입니다.
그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좋은 발왕산을 아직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거를 또 전 세계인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 해설사입니다.
네. 전 세계인에게요?
네네네. 제 목표는 세계입니다.
그럼 영어는 필수겠네요.
Yes.
English로 발왕산을 좀, 발왕 마운틴을.
저 다음 순서가 뭐죠?
발왕 마운틴을 조금만 좀 소개해 주세요.
<laughs>
전 세계인에게 소개해 주고 싶은.
우선 저기 한국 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한국어로 먼저 하면 우리나라에서 12번째로 높은 산에 어마어마한 기운과 신비목들이 많은데 방문해 주시기를 많이 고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기운을 많이 받으셨나요, 그러면?
엄청 받았습니다. 예.
어떤 식으로?
미모까지 또 만들어주는 것 같고, 뭐 조명이 이렇게 많은데 까불고 있고. <laughs>
평상데스크 우리 이희정 발왕산 해설사 함께 하겠는데요. 저희 뒤로 보이는 게 지금 이곳 리조트의 야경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네.
매일매일 이런 야경을 보시니까 좋으시겠어요.
너무 좋죠. 또 거기다가 이제 발왕산까지 또 저렇게 야간 케이블카가 다니니까 밤에도 뭐 색다른 야경까지 생겨서 너무 또 재미가 있죠. 근데 또 내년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아, 내년에 그만두십니까?
아니요. 여기가 또 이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죠. 네.
<laughs> 저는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뭐가 달라진다는 얘기인 줄 알고.
막 조명이 달라지는 거죠.
네.
아유, 저는 발왕산과 함께 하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구나.
발왕산이 변하면 저도 변하고.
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975년 우리나라 최초의 스키장으로 문을 연 이곳. 그동안 수많은 국가대표 선수들과 해외 선수들의 훈련지로 각광을 받았는데요. 올겨울에도 역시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을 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국가대표뿐만 아니라 국가대표를 꿈꾸는 꿈나무 선수들이 여기서 훈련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럼 현장에 나가 있는 우리 이우석 기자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우석 기자. 우리나라 스키를 짊어질 국가대표 꿈나무 선수들이 이곳에서 한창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선수들인지, 실력은 어떤지, 어떻게 연습하고 있는지 제가 직접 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스키 꿈나무를 꿈꾸던 정말 큰 나무였죠. 예, 스키 잘 탑니다. 스키.
스케이트잖아요.
아, 스키. <laughs> 스키. 스키. 어우, 제가 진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섭외하실 뻔했어요, 제가. 예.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아우, 근데 꿈나무들이 어딨어요, 꿈나무?
올라가야 돼요.
아, 여기서 만납시다, 그냥.
올라가야 돼요.
예?
올라가야 돼요.
골드야, 여기. 이 스키장 골드는 아무나 올라가면 안 돼요. 타고 내려올 거 아니야, 어차피. 예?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오! 감독님! 네? 감독님, 여기서 내립시다, 우린. 어디서 내리자고? 여기서 내립시다. 뛰어내릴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좀 내려줘요. 아, 여기 저기 되게 높은데? 여기 중간에 세우는 데 없나요? 아이, 설마 저 꼭대기까지 가는 건 아니죠? 스키 꿈나무들을 만나기 위해 정상으로 향했는데요. <laughs> 여기가 얼마나 높은지 한번 보여주세요. 와. 어? 저 스키 점프대 아니야? 저기? 그죠? 맞아요. 보기에도 아찔한 상급자 슬로프 정상에서 훈련 중인 꿈나무들을 만났습니다. 우리 친구는 몇 학년이에요? 6학년. 우리 친구는? 아, 제가 2학년. 아, 5학년? 네. 오, 저 되게 귀엽다. 몇 학년이요? 5학년. 5학년.
솔밭중학교 1학년 김세현입니다.
우리 세현 군은 언제부터 그러면 스키 탔어요?
네. 저 4학년, 3학년?
3, 4학년 때부터? 스키가 어디가 좋아요?
네.
스키 어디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스키는?
뭐, 기가.
아니. <laughs> 이 스키가 뭐가 좋냐 그게 아니라.
네. 아,
스키를 타는 게 뭐가 좋냐고. 왜 좋냐고.
스피드감 느낄 수 있는 게 좋고, 무서운 거 참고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앞으로 어떤 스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세계적인, 네, 스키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야, 그러면 정말 세계적인 스키 선수가 돼야 돼요? 그 옆에 아저씨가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나오게끔?
네.
부탁해요.
네.
가파른 슬로프를 내려가기 위해선 먼저 철저한 준비 운동은 필수. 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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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대박! 와, 저렇게 찍는 거야? 지금 저희 촬영팀을 업고 지금 우리 감독님들이 내려가고 있어요.
앉지 말고 엉덩이 세운 상태에서 발목 무릎 같이 써야 돼. 알았지? 같이 순간적으로. 네. 화이팅해. 자, 선제 출발.
국가대표가 돼서 우리나라를 빛내는 스키 선수가 되는 것입니다.
스키 국가대표가 돼서 올림픽에 나가는 게 목표예요.
화이팅! 으쌰! <laughs> 으쌰! 으쌰! 뭐야 이거? 아니, 잘 타는데요. 이건 뭐예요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걸 들고 가면 그냥 내려가라고요? 아, 이러지 말아요. 이러지 말아요. 저기요, <laughs> 이러지 말아요. 평상데스크 이호석이었습니다. 아, 여기서는 스키를 탈 수가 없어요. 일반인은 탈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상업적 코스. 예, 정말 정말 신이시여. <laughs> 소발라게테테세달라 어라따르 뚜루뚜루뚜루. 이곳 스키장이 우리나라에선 최초의 스키장이라고 하던데요. 그동안 진짜 유명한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이곳을 찾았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찾으셨죠.
기억나는 혹시 유명한 선수 있습니까?
엄청 많이 봤는데 지금 기억에 남는 선수는 그 윤성빈 선수.
윤성빈?
아, 이번에 네, 금메달을 땄던 거기. 근데 김연아 선수를 딱 봤어야 되는데 김연아 선수가 주고 가신 사인만 제가 받았어요. 아, 아쉬워요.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이 발왕산에는 전설뿐만이 아니라 얘기 듣고 보니까 굉장히 신기한 것들도 많이 있다고 그러던데요?
그럼요. 여기 신기한 거가 찾으면 찾을수록 나와가지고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신기할 것 같은 거 하나만 또 소개 좀 해주세요.
엄홍길?
에? 엄홍길이요?
네, 엄홍길?
우리가 알고 있는 대장님 엄홍길이요?
예.
그분이 왜 신기해요?
우리 엄홍길 대장님이 맨날 텔레비전에서만 나오고 히말라야만 가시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아, 여기요?
<laughs> 네.
아, 여기 사세요?
네.
아닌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그분 저번에 그때 제가 인터뷰했을 때 경기도 쪽에 계셨는데.
아유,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서 맨날 봬요.
사무실도 서울에 계셨고. 아, 그래요?
네.
진짜 산악인 엄홍길 씨가, 우리 대장님 엄홍길 대장님이 계시는지 한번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후석 기자 나와주세요. 어우, 요즘 뭐 등이 너무 이후석 기자! 이후석 기자! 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후석 기자입니다. 이 발왕산에 산악인 엄홍길 씨가 있다고 하거든요. 조금 있으면 좀 나타날 것 같으니까요. 제가 계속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악인 엄홍길 씨가 여기에 나타난다고요?
아이고, 여기서 뭐 하세요? 아이고, 예, 저까지 놀래네. 아이고, 네, 뭐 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아니, 스튜디오에 계시는 분이 어떻게 여기까지 또 오셨어요?
아, 제가 또 엄홍길을 소개한다고 그랬잖아요. 엄홍길 대장님을.
네네.
그래서 엄홍길 대장님 소개해드리려고 또 불나게 쫓아왔죠. 네, 가보실래요?
그럼, 예, 그럼 한번 가보시죠.
아, 예, 가보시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어디?
여기요. 짠!
엄홍길.
여기 계시잖아요.
아이, 장난치지 말고요. 진짜 엄홍길, 진짜 엄홍길. 엄홍길 선생님!
엄홍길 대장님이 여기를 등반을 이렇게 하시고 나서 와, 이렇게 신비한 산이 그 나의 인생과 닮아 있다. 예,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시면서 이 길을 엄홍길로 하지 않으면 집에 가지 않겠다라고 하셨다는 뭐 이게 있는데 그건 제가 들은 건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 예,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 엄홍길이라는 아주 화합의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엄홍길 대장도 반했다는 엄홍길 탐방 시작해볼까요? 아름다운 자연이 반기는 엄홍길. 발왕산의 신비로운 매력을 가득 담고 있는데요.
아, 천천히 오세요. 오세요.
아니 도대체 뭘 화합하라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화합이 됩니까 이게?
자, 이렇게 화합이 됩니다.
아니,
이렇게 이게 화합이. 아유, 같이 가시죠.
아니 이게 화합이 안 돼요. 이거는 분열이야 분열.
아유, 그럴 리가요.
너무 힘들어.
상쾌하시죠?
여기 엄홍길 입구.
아, 네네네. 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입구에서 걸어와가지고 온 거고요.
네. 아, 그렇구나. 굉장히 궁금해요. 엄홍길 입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엄홍길 출구도 있어요.
엄홍길. <laughs>
<laughs>
코도 뻥. 정말 신경질도 뻥. 아, 예, 예.
나무가 하나가 있어요.
아, 말씀하셨던 그 나무.
자, 우회전. 오른쪽을 보세요.
아, 여기. 아, 이게 산사나무군요.
네네네, 맞아요.
아하. 아, 먹지 못하겠지만 좀 마른 열매가 있긴.
예.
아, 저런 게 이제 열린다는 얘기죠?
그쵸. 이제 떨어지면은 주워서 사람이 먹고 저렇게 매달려 있는 거는 새에게 양보하고. 그래서 지금 새들이 먹으려고 지금 저기서 대기하고 있어요.
아.
지금 찍찍찍찍 거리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가면 따먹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 <laughs> 아, 이분 진짜 대박이야, 이분. 아, 뭘 새가 어딨어, 여기 지금.
저기 있잖아요, 저기.
어디요?
<laughs> 저기요.
어딨어?
제가 요거 그 올해 한 1년 동안 한 10개 이상 먹고 위장병을 낳았어요, 위장병이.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아, 진짜 무슨. <laughs> 신분증 검사해봐. 이분 내가 볼 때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 아니에요. 아,
저 사실 800년 전에 산에서 내려온. <laughs>
말도 안 돼. 야, 아니야. 이거 신분증 검사해봐.
근데 진짜 이 산사나무가 영험한 게 영험한 거예요. 진짜 귀신 쫓는 거라 가지고.
아, 진짜.
예, 예전에 그 저기 어르신들은 집에다가 장롱 같은 데다가 가시 있는 열매, 그 가시가 있는 가지를 놨거든요. 단골인데 산사나무가 흔치가 않아서 못 놨을 뿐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
아, 이 영험한 기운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예. 아유, 예.
네? 저 진짜 뭔가 시인 것처럼 연애를 못하고 있어요. 진짜 저 좀 살려주세요. 산사. 먹고 있어요.
사랑의 열매를 맺으시려면 이거 산사 열매를 드셔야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소화제의 군약. 솔직하시네요.
아유.
사랑은 못 이루어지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더! 빨리 하나 주세요!
아, 맞네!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올해 안에 뭔가 이루어지겠는데요?
제발.
네. 20일도 안 남았는데 막 이루어질 것 같아. 이루어질 것 같아. <laughs>
제발.
정도로.
여기가 좀 뭔가 다른데요?
다르죠? 뭔가 시커멓지 않아요?
오.
독일에 있는 흑림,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숲이 깜깜하다 그래서 우리가 흑림이라고 하는데 독일 가문비 나무, 거기에서 치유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치유숲.
네. 아. 무려 1,800여 그루의 독일 가문비 나무가 심어져 있는 치유의 숲. 이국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국내 최대 가문비 나무 군락지인데요. 사실 이곳은 원래는 숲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 여기가 이제 감자밭이었었는데 여기에다가 그 독일 가문비 나무를 1,800여 그루를 직원들이 다 심은 거예요, 은평 직원들이. 그래서 지금 50년 동안 여기에 지금 부엽토가 쌓여가지고 아주 그냥 푹신푹신한 양탄자.
그렇구나. 네.
아니 뭐 라텍스 저리 가랄 거예요.
여기 많이 놀러 왔는데 이렇게 유명한 이 가문비나무 군락지가 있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 이거 비밀인데요.
네.
저도 다닌 지 20년 넘었잖아요.
네네네.
작년에 알았어요. <laughs> 사장님 비밀이에요. <laughs> 우와, 대박.
괜찮아요?
네, 완전 멋있어요. 모델로 데뷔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고맙습니다.
네, 한번 사진 한번 보세요.
아.
마음에 드시는지. 네. 이런 말, 대박이죠?
우와!
저 마이너스의 손이거든요, 원래.
포토존이네, 여기 진짜.
대박이죠, 여기. 하늘에 계신 신이 내려오면 이런 모습. 이게 그 뻐꾸기 시계 추거든요? 아, 진짜로. 진짜로 이거 뻐꾸기 시계 만들 때 이거 12시에요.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아, 진짠데?
선생님 직원 아니죠? 솔직히 말해요. 이 친구 내가 볼 때는 어디 지금 케이블 TV의 개그우먼이야. <laughs> 내가 볼 때는 어디 지금 딱 데뷔 한 10년 전에 했는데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는 개그우먼.
아주 그냥, 아우, 편하네요. 아. 좀 있으면은 이 땅에서 따뜻한 기운이 올라와요.
말도 안 되게 지금 추워 죽겠네.
<laughs> 난 따뜻한데.
아, 근데 진짜 편하네요, 진짜.
네. 그쵸. 등이 쫙 펴져.
약간 경사진 데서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네. 그죠. 하늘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게 막 까만 거에다가 초록이 주는 싱그러움이 어마어마한데 이 겨울에 이 초록 싱그러움을 어디서 봐요?
네. 아, 그러네요. 사계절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곳, 평창 발왕산의 엄홍길입니다. 엄홍길에는 엄홍길은 없지만 발왕산의 정기를 느낄 수 있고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평상데스크 이호석이었습니다. 아, 혹시 만약에 심심하시면 이상한 약장수를 찾아주세요.
저 사실 800년 전에 산에서 내려온.
엄홍길 씨를 직접 만나셨어요?
그럼요. 여러 번 뵀죠.
아니, 엄홍길을 걸었다는 게 아니라 진짜로 만났냐고.
아유, 직접 뵀어요. 엄홍길 대장님하고 트레킹도 같이 하고요. 아유, 하산주도 같이 하고. 엄홍길을 엄청 좋아하세요. 엄홍길.
엄홍길 선생님이 엄홍길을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개인적으로 숲 해설사시니까 우리 엄홍길을 걸을 때 나는 이 나무를 보면 참 기분이 좋아진다.
네. 네.
뭐 혹시 어떤 개인적인 취향에 좋은 나무 있어요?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물박달나무.
물박달나무?
네. 자작나무처럼 하얀데 이렇게 매끈하진 않고 거칠거칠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을 잘 못 받긴 하는데 거칠지만 뭔가 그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네. 그러니까 알아봐줘야만 그 매력을 알 수 있는 약간 저 같은 느낌? 그래서 약간 좀 애착이 가더라고요. <laughs>
자, 오늘 보내드렸던 여러 가지 발왕산의 모습들, 다음 주에도 또 다양한 모습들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더욱더 재밌는 것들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알차죠? 그럼요, 그럼요.
예.
미처 뭐 3부, 4부까지 가야 될 수도 있어요.
<laughs> 2부로 끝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2부로 끝낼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넘기는 척 이렇게 하시면 됐습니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네,
<laughs> 이렇게.
발왕산에서 시작한 거는 다 잘 된다. 겨울 연가를 딴 데서 찍었으면 이만큼 안 됐어요.
뭐야 그게.
우린 올림픽이 누구 때문에 됐게요? 발왕산 때문에 됐죠. <laughs>
경찰서죠? 네네네. 네, 여기 저 잠깐 좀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신비하고 아주 그냥 귀한 나무예요.
네. 아, 그래요?
네, 평생 가도 이런 나무 못 보실 거예요.
에이, 나무가 다.
<laughs> 이 발왕산, 이 좋은 산에 이거 하나만 있겠습니까? <laughs>
발!
아, 시키는 거예요?
발!
발발발 떨고 있어 내가.
오, 왕!
바람, 왕왕거리면서 바람이 불어요.
산!
산에서 빨리 내려갑시다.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피디님 여기 분량 끝났죠? 오케이. 저쪽으로 또 가야 된다.
아, 네.
아, 산에서 내려가는 게 올라가네. 아.